예, 다음 요리는요, 이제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자, 오늘 고기는요, 안심입니다. 안심 부위 중에서도 이제 가운데 좀 두꺼운 부분, 샤토브리앙 부분이 되겠네요. 자, 이 안심의 경우는요, 우선적으로 이 모양이 가운데 샤토브리앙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둥근 형태를 좀 띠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부분, 필레 미뇽이나 아니면 그 투르네도 부분에는 모양이 조금 삼각형 내지는 좀 축 퍼지는 모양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실을 좀 묶어 가지고 모양을 잡아주기도 하죠. 자, 오늘 모양은 잡혔지만요, 제가 한번 실을 오늘 묶어서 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손을 살짝 꼬으면서 세 바퀴만 돌려서 이렇게 쪼아 주시면요, 자, 이렇게 조여집니다. 이런 상태로 그대로 두면요, 나중에 고기가 다 익었을 때 자연스럽게 실을 뽑았을 때 풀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소금, 후추, 그리고 오일, 그리고 약간의 이제 허브, 오늘은 로즈마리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큼지막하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오일은 현재 올리브 오일이에요. 올리브 오일 중에서도 현재는 퓨어 올리브 오일이고요. 자, 오일을 살짝 뿌린 상태에서 이 오일이요, 고기의 연육작용을 또 돕거든요. 그래서 조금 질긴 고기들은 기름에다가 잠시 좀 담궈 놓으면서 해놓으면 훨씬 더 좀 연해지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자, 후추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왜 후추를 먼저 했냐 하면 소금은 항상 마지막에 갑니다. 고기를 굽기 10분 전에 소금을 뿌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 이 소금이 안에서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고기에 있는 수분, 즉 육즙이 바깥으로 배출되는 시간입니다. 10분 이상이 지나가면요. 자, 지금은 뿌려놓은 상태에서 10분 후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고루 소금을 뿌렸습니다. 이 상태로 잠시 이제 마리네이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니쉬를 준비해 볼 건데요. 더운 야채, 오늘도 무랑 당근, 그리고 호박, 그리고 아스파라거스까지 이렇게 있네요. 자, 요거를 가지고 제가 칼로 한번 모양을 내볼 텐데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게 되면요.
자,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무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약간 볼록하게 럭비공 모양으로 깎여지게 되는 칼입니다. 나머지 아스파라거스는 껍질을 벗겨야 됩니다. 껍질을 한번 벗겼습니다. 자, 이제 물이 끓고 있죠. 소테를 하기 위해서 소금을 좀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다가 나머지 호박이랑 무, 당근을 같이 넣었습니다. 자, 이 아스파라거스는요, 그렇게 오래 익히진 않을 거예요. 자, 이게 거의 익어 갔을 때 그때 넣고 같이 빼는 걸로 그런 과정으로 갑니다. 자, 호박이 이제 거의 다 익었네요. 자, 그때 아스파라거스도 같이 익혀줍니다. 한 번 더 팬에서 grilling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색감이 살 수 있도록만 poaching을 하면 되겠어요. 자, 데친 거를 한번 건져 놓겠습니다. 이대로 이 자연의 상태에서 열기를 한번 식힐게요. 자, 다음 포요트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유지 소스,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마요네즈를 만들 때 달걀 노른자에다가 식용유를 쓰죠. 근데 홀랜다이즈는 어때요? 이 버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홀랜다이즈 소스에서 저희가 오늘 쓰고자 하는 이 허브가 있어요. 바로 타라곤이죠. 이 타라곤이라는 허브인데요. 아주 강한 톡 쏘는 향을 주는 그런 그 에센스를 만들 건데, 여기에 제가 vinegar랑 레몬 주스랑 와인이랑 먼저 섞어 놓은 겁니다. 자, 요게 이제 그대로 불에서 졸여지게 되면요, 이게 바로 에센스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안에는 현재 타라곤과 이 샬롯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타라곤 에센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양에서 한 20%까지 졸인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홀랜다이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기 전에 제가 이 버터를 중탕 처리를 해놨어요. 흔히 clarified butter라고 그러죠. 그래서 수분은 빼고 위에 있는 지방, 기름 부분만 살짝 걷어 놓은 상태예요. 노른자 준비했습니다. 이제 타라곤 에센스가 들어가는 게 바로 베어네즈 소스라 그랬습니다. 자, 에센스를 조금 넣어줍니다. 넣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쭉 저어주게 되면 어느 정도 크림화를 만들어줍니다.
마요네즈를 만들 때는 차가운 상태에서 만들어야 되지만 이 홀랜다이즈 소스를 만들 때는요, 자, 따뜻한 곳에서요, 달걀을 어느 정도 3분의 1 정도 반숙의 상태를 만들어 줍니다. 그 상태에서 버터를 넣었을 때 엉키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타라곤 에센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홀랜다이즈의 뭐라고요? 바로 베어네즈 소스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요, 서서히 기름을 조금씩 넣어주겠습니다. 한 번에 많은 기름을 넣게 되면요, 처음에 엉키질 않으니까 조금씩 넣으면서 이렇게 저어주는 거죠. 자, 이제 버터가 들어가서 조금 되직한 상태의 농도가 돼요. 이때는 다시 와인을 조금씩 첨가를 하면서 농도를 조금 풀어줍니다. 자, 조금 들어갔어요. 다시 저어주게 되면요, 조금 더 묽은 상태의 또 소스가 되죠. 자, 지금 베어네즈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때 마지막 완성된 상태에서 조금 소금 간을 해주고요. 여기에서 이제 포요트 소스는 바로 그 갈색 육수 소스, 그라스비앙 소스가 섞여져서 만들어지는 그런 소스가 바로 그라스비앙 소스예요. 자, 여기서 바로 완성을 할게요. 자, 옆에서 이제 그라스비앙 소스가 끓고 있습니다. 이 그라스비앙 소스에 베어네즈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베어네즈 소스가 주고요. 거기에 그라스비앙 소스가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소스입니다. 자, 이렇게 섞어서 완성을 할 겁니다. 색깔이 약간 카라멜 빛을 돌면서 어때요? 굉장히 부드러운 크림이 들어간 그런 색깔이 만들어지죠. 이게 바로 포요트 소스입니다. 자, 다음 가니쉬 감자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데쳐준 상태에서 다시 굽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전분을 씻어주는 정도로만 한번 poaching을 하겠습니다. 살짝 수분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기름에다가 구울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한번 생나게 구워주는 겁니다. 자, 한쪽 면이 색깔이 좀 나기 시작을 하면요, 그때 샬롯도 같이 익혀주겠습니다. 샬롯이 들어가면서 소금, 또 후추, 자, 간을 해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시 팬을 옮겨 가지고요, 이따가 고기가 오븐에 들어갈 때 그때 한번 같이 넣어서 오븐에서 한번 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마리네이드 된 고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한 10분 정도 소금에 절여졌는데요. 현재 이제 약간 반짝반짝 그 수분이 나오기 전 단계인 것 같습니다.
자, 오일을 좀 둘렀고요. 자, 앞뒤로 고기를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팬에서 이렇게 익히는 과정에서는 항상 좀 높은 온도에서 센 불에서 고기의 겉면을 좀 익혀주라고 그러죠. 그래야만 이 단백질이 굳으면서 흔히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합니다. 육류의 경우에는 그 마이야르 반응이 왔을 때 고기의 어떤 질감이 조금 단단한 질감과 안에 속은 좀 부드럽게 열기를 흡수해 줄 수 있는 그런 표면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온도를 좀 높여서 익혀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자, 색깔이 한번 났죠? 뒤집어 준 상태입니다. 자, 옆면도 같이 한번 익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잠시 후란베를 한번 살짝 해보겠습니다. 이 후란베로서 어떤 고기의 냄새들, 잡스러운 냄새들을 날려주는 효과와 굳혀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서서히 육즙이 흘러나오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게 바로 이 후란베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오븐 온도가 건열로 160도에 맞춰져 있어요. 지금 160도 온도라면 현재 미디움 상황까지 한 8분, 9분 정도 예상합니다. 고기가 준비됐고요. 거기에 준비된 가니쉬들 바로 이 팬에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소금, 후추, 자, 이렇게 해서 또 같이 오븐에 준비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아주 미디움 상태로 나왔습니다. 실제 미디움 상태라면 한 55도에서 57도 정도면 미디움의 상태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실을 이쪽에서 풀면요, 바로 싹 이렇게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놨고요. 나머지, 자, 요게 아까 준비된 포요트 소스입니다. 자, 고기 옆으로 살짝 한번 흘려주고요.
튀겨진 대파까지 같이 곁들일 수 있게 위에 올려줘 봤습니다. 자, 이렇게 안심 스테이크와 미디움 상태의 안심 스테이크와 포요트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배운 것 중에 특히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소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됐을 것 같고요. 아마 이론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지만 실무적인 부분에서도 이렇게 하나씩 연습을 해나가는 과정으로 다들 여러분들의 기술로서 역량으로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